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이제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그 당시에 그 고린도 교회가 이제 거짓 교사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사도 바울의 사도권 같은 그와 같은 것들을 이제 그 방해를 하고 의심하게 만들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여러 모양으로 또 변질될 우려가 있었고 내부 혼란도 많이 일어나고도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화려한 언변 그리고 자기들의 여러 가지의 그 배경들, 출신 성분들, 그들의 인맥 이런 것들을 자랑을 하곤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들이 뭐 야고보라든지 혹은 베드로의 어떤 이 연줄을 타고 그런 배경을 자랑을 하고 그러면서 했을 수도 혹 있어요. 그래서 음, 이 고린도의 성도들은 자기들에게 신앙을 이렇게 전해줘서 교회가 세워진 아, 그 신앙을 얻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된 아, 그 사도 바울을 어, 오히려 이제 배타하고 어, 흔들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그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느 틈인가 그들 때문에 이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 뭐 세상적으로 잘 되고 부자가 되고 뭐 세상의 권세도 얻고 어, 좋은 지위도 차지하고 모든 일이 형통하고 건강해야 된다, 이런 어떤 형통신학, 어, 그런 이십 세기에 미국을 뒤흔들었던 성공신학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것의 하나의 원조격에 해당하는 그런 가르침을 전한 거지요. 그런 가르침에 비하여서 생각을 한다면 사도 바울은 형편없어요. 실패자예요. 왜냐하면 복음 전하면서 늘 쫓겨다니고, 그리고 뭐 돌 맞아서 몸이나 얼굴이나 뭐 이런 데 상처도 많고, 또 눈에 안질도 있고, 아, 또 혹은 뭐 아주 그 큰 사단의 가시가 그의 몸을 찔렀다 했는데, 그 가시라고 하는 단어는 아, 일종의 큰 갈고쟁이 같은 거거든요. 어떤 전쟁하다가 적장을 잡으면 아, 말에다가 이제 그 사람을 끌어가지고 끌고 다니는 그런 일을 할 때 그 적장의 몸에다가 콱 이렇게 찔러놓는 가시갈고리 같은 아, 그런 어, 것을 이제 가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아, 그것은 뭐 아, 굉장히 강력한 거지요. 꼼짝없어서 그 고통 가운데 빠져나올 수 없는 그와 같은 육신의 질병을 이렇게 표현한 거니까. 그래 이게 뭐냐? 학자들은 때로는 간질병이다 뭐 이렇게도 말할 정도로 심각한 질병이었습니다. 그런 전도여행 다니면서 이리저리 쫓겨다니고, 그러곤 신세였고 감옥에도 다니고, 또 감옥에 잡혀가지고 매로 심히 맞기를 여러 번 맞고, 그러니까 뭐 사실은 세상적인 안목으로 본다면 너무 실패자고, 그런 어떤 면에서는 이 사람들을 기준에 본다면 사도가 아닌 거지요. 사도가 그럴 리가 있겠어요. 사도란 모든 사람들 앞에서 뭔가 권세를 드러내고 대단한 능력을 나타내서 존경받고 떵떵거리며 사는 그런 사람이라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사도 바울을 비방을 하여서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는 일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가르쳤던 복음에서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컸어요.
십자가 신학, 아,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고 하나님의 어리석은 것이 사람보다 지혜롭다. 아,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 능력이다. 이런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이 사역 중에 우리를 구원한 사역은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를 구원한 것이 이게 신앙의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말해 흐릿, 흐트러뜨리고 흐릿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혹 예수님을 믿는다고 가르쳤을지 몰라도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다 모든 것을 세상적인 관점에서 성공해야 된다. 어, 사두개인적인 지상주의, 현실주의, 성공주의거든요. 이것은 사도 바울과는 전혀 다른 어, 가르침 자체가 본질적으로 달라진 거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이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그 원리 이런 것들을 가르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걸 자기 자신에게도 적용을 하고 있, 있지요. 그래서 칠 절 한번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보배는 그야말로 귀한 것인데 그 흔히 그 당시에 보배를 담고 있는 그릇이 아주 좋은 멋진 이런 그릇이 아니라 때로는 이제 질그릇에 담는 것이 가장 그 보배를 안전하게 잘 지키는, 이렇게 잘 보존하는 거라고 그런 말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뭐 금고에다 넣기가 쉽겠지만 이와 같이 한 말은 아, 질그릇이란 우리 인간의 몸을 가리키고 인간이란 존재를 가리켜요. 질그릇은 자칫하면 깨지기 쉽잖아요. 너무나 약한 거고 거칠고 또 보잘것도 없는 건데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누구에게 뒀느냐? 깨지기 쉽고 못나고 거칠고 어, 자랑할 것도 아무도 것도 없는 그런 사람에게 맡겨주신단 말이죠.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나 이런 사람들이 참 뭐 특별히 보잘것이 있는 게 아니라 어, 강한 것도 아니고 어, 그들 자체가 마치 질그릇 같은 존재인데 이 질그릇 같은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보배를 담아서 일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인간적으로 보면 아무 힘이 없습니다. 어, 끌려가면 감옥에 갇히고 매맞고 쫓겨다니고 돌 맞아서 죽었다가 다시 살기도 하고. 이와 같은 이유가 뭐냐? 왜 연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구원의 진리 예수님을 맡기고 복음을 맡겨서 이 복음을 전하게 하느냐? 천사에게 맡기면 얼마나 좋겠어요. 따지고 보면 위대한 군인이나 왕을 통해서 일하면 얼마나 그, 그런 일이 효과적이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그렇게 하느냐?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사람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그 능력과 은혜와 축복이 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람들 가운데 어떤 의미에서는 무력하고 아무 힘도 없고 세력도 없는 보잘것없는 한 인간들을 통해서 일을 하신 한답니다. 그래서 교회가 때로는 막 조직을 자랑하고 세를 과시하고 어떤 능력을 드러내고 이런 것들을 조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하지 않고 오히려 더 약함을 통해서 일할 때가 많이 있는 거지요. 핍박과 멸시를 당하고 연약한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킬 때가 많아요. 하나님이 놀랍게 기이한 일들을 드러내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도 다 어떤 의미에서 세상적으로 상처에 찢기고 연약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곤 해요. 게다가 쿨만도 아, 많은 상처가 있는 사람인데 그를 통해서 수많은 병을 고치는 역사가 있었고, 현신의 권사님도 이 아이를 잃고 그 상처가 많았던, 괴로움이 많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런 가운데 아이를 보면 자꾸만 손이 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치료가 치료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고, 그런 가운데 병치유 역사가 있게 되면서 또 사람들을 치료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곤 하였던 거지요. 우리 조영기 목사님 같은 경우는 많은 은사가 있습니다만 본인 자신이 폐병용 환자였고 본인 자신이 계속해서 오랫동안 그 그야말로 그 기저귀를 차고 살 수밖에 없는, 소변도 제대로 누울 수가 없어 어디 가서 병을 고치는 곳으로 초대를 받아갔는데 가면 가장 먼저 찾는 곳이 어디냐면 그 이제 화장실을 먼저 있는가 그것부터 찾았어요. 왜냐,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요. 그 그와 같은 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곤 했던 거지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 원리 자체가 오늘 있는 본문의 말씀처럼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약합니다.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병이 이제 사랑, 세상 가운데 실패하기도 하고 비천히 여기는 그런 고난에 처하기도 하고, 그리고 세상적으로 볼 때는 실패자요, 연약한 자요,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그런 사람인데 그와 같은 일에 우리가 처지에 빠질 수도 있지만 곤경에 빠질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오히려 당신의 생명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는 그와 같은 계기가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그런 고난이 있거나 역경이 있거나 또 질병에 시달리거나 할 때에 이 일로 인하여서 낙심하지 말고, 또 이 일, 이런 일을 겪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아, 저 사람은 제대로 된 신앙인이 아닌가? 저 사람은 실패자인가? 이렇게 여기지 말고 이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는가 생각을 하고 우리는 낙심치 아니하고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계속해서 붙들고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힘을 내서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그 가시와 같은 고통으로 아주 힘겨워할 때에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하여서 이 가시가 이제 떠나가기를 구했으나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은혜가 이렇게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간구하였더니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하면서 사도 바울이 기뻐하며 이렇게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요지가 뭐냐면 그야말로 우리 겉사람은 날로 이렇게 약해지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이 계속해서 이렇게 연거푸 일어나기도 하고 이런 일을 겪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속사람이 그런 거 그렇게 약하거나 곤경에 빠지는 건 아니고 오히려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오늘 십칠 절, 십육 절 말씀이 나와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겉사람은 우리의 육신이나 우리의 여러 가지 어, 환경 이런 것들이 어, 약해지고 또 어려워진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그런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 속사람은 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더 새로워지고 또 우리 심령은 더 강건해지고 천국 소망은 더 분명해지고 하나님의 역사는 연약함을 가진 우리를 통해서 여전히 힘있게 나타나곤 한다. 이걸 기억하고 우리 모두가 더 주님을 의지하고 힘을 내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